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장사, 상, 상서로울 상입니다.
자, 그 다음 글자가 상자인데요. 볼게요. 이거는 설립이야. 세운다. 이게 뭐지? 이거는 멀경이죠. 자, 우리 문틀을 한번 볼게요. 문틀을 이렇게 생겼는데, 혼자에서는 멀경이 맞지만 문틀에 커튼을 이래 치는 이 또 창문이 하나 있어요. 이 창문으로, 문틀 사이에 창문으로 빛이 들어오니까 커튼 쳤잖아요. 이 글자가 뭐냐면 밝을 경자야. 뭐야? 아까 이게 뭐라고 그랬노? 멀경 했잖아. 그래 이게 밝을 경자야. 밝을 경. 한번 써볼게요. 하나, 둘 하고 셋, 넷 하고 일곱 개 나오네요. 자, 이것이 자주 나옵니다. 밝을 경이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성이고요. 여기 뭐라고? 성밖교라 했죠. 그럼 여기는요? 들야. 여기는
스플릿.
수풀림. 여기는 둘레곽. 이까지가 이 성곽이야. 성곽이야. 우리가 여기는 우체국도 있고 은행도 있고 성주가 있는, 큰 성주는 임금이겠죠. 성주가 있는 곳이고, 그 옆에는 성밖이야. 우리 교회에 놀러 가잖아. 교회, 교. 그 다음에 들이 나오죠. 논도 있고 밭도 있고 쭉 들이시면 그 위에는 산이 있어가 숲이 있잖아요. 그 숲 만디 위에를 경기를 해가지고 까지가 우리 땅이라고 둘레가고 했는데, 그 넘어서면 뭐야? 이게 바로 멀경이라는 거지. 자, 흔들어 볼게요. 시작. 성, 성, 성벽교, 들야, 수풀림, 둘레곽, 멀경. 자, 이게 멀경이다. 이 글자가 멀경자다. 그래서 사람 이름에도 이게 형당하네. 이 멀경이 있어가지고 이게 밝은 형이 된다, 이 말이야. 이거 통 크면 안 돼요. 그죠? 자, 이 경을 가지고 이 글자를 만들어서 뭐라고? 밝을 경이야. 아주 밝은 땅에 독을 하나 지었어요. 그것이 세웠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글자가 결국은 여기서 이걸 생략되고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것이 상이라는 어떤 지역 이름이었어요. 상. 여기는 상이야. 상. 거기서 여기다 또, 자, 원래 하나라가 있잖아요. 우리 역사상 제일 최초의 나라가 하나라인데요. 그 다음에 은나라였거든요. 은나라가 중반에 오다가 이 상에다가 도읍을 옮겼어요. 이 상에다가. 그래서 나중에 이게 나라가 되게 상나라가 되어버렸어. 이 은나라도 되고 상나라도 된다면. 그 다음에 주나라가 오는 거죠. 그죠? 예. 이래 되는데요. 우리가 하은주도 되고 하상주도 돼요. 이걸 3대라고 그래요. 이때가 좋을 때다. 뭐 이렇게 해서 하은주 또는 하상주를 해서 중국의 고대 역사 국가를 이렇게 나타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상나라 상이야. 이 상나라가 잘 나가다가 마지막 주왕 때 너무나 달기라는 여자한테 너무너무 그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 말만 듣고 정치를 못하고 오만 나쁜 짓을 다 하다 보니까 이 주나라를 세운 주문왕의 아들 바로 무왕이 이름이 발인데 성이 희씨거든요. 희발이가 쳐서 자살시켜 불고 이 나라를 세웠거든요. 그때 이 마지막 여기서 아주 이 도읍됐던 그 자리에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갑골문이 나온 거야. 그것도 언제 1899년에 발견한 거야. 사실 문자 그 갑골문 발견한 거는 지금 1890, 1900년 잡고 2150년도 안 되죠, 그죠? 얼마 안 돼요. 그 전에 전부 허신이 있었는데 설문회자 그거 가지고 전부 다 한다 했는데, 그 7년이 나와버렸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북이 배딱지 그렇게 쓰는 게 막 나왔거든요. 이걸 갖다가 거북이 배딱지가 그건 제법 이만하잖아, 그죠? 그래서 그 왕의영이라는 요즘 말하면 한 문교부 장관급 되는 그분이 이질이 걸려가고 죽게 돼. 장티푸스가 이질이잖아. 응. 그 식객이 유추록이라는 사람이 선생님 약이 어떤 것이 볼거니 약조가리 그래. 요 뭐가 이런 게 있거든. 아이고 선생님 요거 뭐 글씨 같아요. 야 이거 뭐고 이거 응시하라고 내가. 아빠 다 죽은 사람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중국 그 북경 시내에 있는 동인당 한의원에 한약방에 쫓아가지고 야들아 이게 여기서 시한약인데 이게 무슨 약이고? 이거요 용골입니다. 용골. 용이 어딨노? 골이 있고로. 어딨나 보자 이러니까 저 뒤에 돌아가 보니까 쫙 재나는 거야. 이 거북이 배딱지를. 안 되는 그랬잖아요. 어디서 나니까. 이 은나라 옛날 땅에 은허, 빈터허, 은허 지방에서 났는데 유출이 되고 쫓아가 보니까 농부들이 땅을 파 농사를 짓는데 욕하고 먹고 하면서 난리야. 야들아 수도배라. 이거 다시 말고 살살 캐라 돈 줄게 이래가지고 그때 그게 1899년이야. 그래서 안 다치게 살살. 그 당시에 중국도 개박이라 가지고 캐나다, 프랑스 이런 외국 사람들이 참 많이 드나들었거든요. 그래가 신문에 막 나오고 이러니까 외국인들이 차가 다 지 집에 가가는 거야. 농부들이 많아. 그래서 그 강경에 가서 절대로 다치지 말고 다 해라. 후과적인 그걸 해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이 그 돈을 줄 때 글자 좀 많은 건 더 주고 적게 쓰면 좀 덜 주고 이러다 보니까 저 집에 가 글자 막 새겨보는 거야. 그래 가짜 그때부터 짜가가 막 생겼습니다. 어떻게든 그게 약 1600점 이래 해가지고 거기서 판에 있는 글자가 그래도 한 3,000자가 나왔어요. 아직까지도 그걸 다 풀지를 못해가지고 좀 그러긴 했는데. 그게 바로 상나라였다, 상나라. 은나라 빈터가 그 상나라다. 자, 그래서 주바리가 주나라를 설립하면서 이 나라를 세우니까 이 나라 망했잖아요. 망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망한 나라의 백성들은 힘이 없잖아. 그래서 이 상나라 사람을, 상나라 사람이 망했어. 할 짓이 없으니까 내 땅도 없지로. 그냥 보따리 장사를 하는 거야. 보찜. 여러분 옛날에 방물 장사를 아십니까?
네.
아, 이거는 자기 나름대로 코스가 있는 거야. 오늘은 이 동네, 내일은 저 동네, 모레는 저 동네 해가지고 한 5일로 잡아가지고 하루는 물건을 해야 되니까 쉬고. 요즘도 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그 있어요. 그거 내가 잘 알아. 안간장에 왔다가 4일, 9일 안간장에 왔다가 5일, 10일 전장에 갔다가 1일 송나장에 갔다 이런 식으로 도는 사람이 있다니까. 여기는 양남장도 있고 막 이렇게 있어요. 그래 이제 물건을 그때는 뭐 다른 수단이 없으니까 뭐 사고 이고 치고 이래가지고 집에 가면 어느 집에 이제 벌 세놓고는 이제 이건 얼마 얼마 파는 거야. 그러면은 이 동네에 오는 사람이 딱 정해야 되는 거야. 그럼 나는 뭐 채수지 하나 필요한데 그 상나라 사람 왔더나 야 아래 왔는데 내일 모레 오겠네 이제 이래 되는 거야. 한 5번 오니까 정다른 대로 이제 그게 이제 올장이 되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 상나라 사람이 그 팔로 다녔거든. 상나라 사람이. 이 상나라 사람이. 이게 뭐가 되나? 장사상이 되버렸단 말이야. 장사상. 장사는 또 어떤 장사가 있나? 두 가지가 있는데, 상당한 사람 같이 둘러 미고 이고 다니면서 이 집에 가 풀어가 또 팔고 또 주세가 저쪽가 팔고 하는 그런 장사 있는가 하면은
앉아서.
내 집에서 가만 앉아가 오면은 덮어놨다가 뜯겨가지고 물건 파는 그런 장사 있었잖아요. 그죠? 이거는 무슨 장사? 돌아다니면서 하는 장사. 이게 뭐야? 덮을 놔지요. 덮어놔, 돈 되는 덮어놓고는 오면은, 아이고, 토마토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딱 덮어가 팔고 또 딱 덮어놓는 거예요. 이게 장사고야. 이게 장사상이고. 그러면 장사상과 장사고를 두고, 야, 그 집에 유명한 집에 가면은 뭐 파더라 가면 가 살 수 있겠지만은, 돌아다니면서 파는 사람이 더 낫겠죠. 요즘은 앉아가 장사 안 돼요. 앉아가 잘 가는 거 없고, 텔레비나 또는 라디오 때리, 선전 광고를 막 돌아다니고 땡겨. 때려야 돼. 그죠? 그래야 사람이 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시호창에 가버렸어요. 장사고에서 이런 뭐라고? 갑과가 되죠. 자, 그래서 장사상과 장사고가 있다는 걸 꼭 알고 계시고, 이 상하는 사람이 장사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니까 이게 장사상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요즘 뭐 상공회의소니 뭐 요즘 상업이라 하지 뭐, 이거 뭐 고업이라 하나 없잖아. 그죠? 그래, 이거 말하는 거야. 장사상. 자, 서봅니다. 슬립을 줄여서 여기까지 왔다요. 그 다음 밝을 경으로 와서 이게 바로 장사상이 된다. 그죠? 물론 이거는요, 이렇게 해서 이래도 상관없겠죠. 글씨 같으니까. 장사상입니다. 글자 모양을 내기 위해서 했다. 자, 다시 한번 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일곱, 여덟 하고, 자, 11액이 나오네. 장사상입니다. 예.
신기하네. 근데 신기하네. 대단하다. 맞아, 맞아.
자, 그 다음 볼게요.
맞아.
이게 뭐야? 이게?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양. 양양인데, 양은요. 옛날 사람들이 양을 어떻게 보냐면은, 어릴 때는 그 장독도 깨고 막 번지럽지만, 양은 정말 순해요. 첫째 순해요. 말도 잘 듣고요. 그게 목축하는데 양떼가 몇천 마리 있는데 보면은 그 주인 한 사람이 개 서너 마리까지 해결 다 하잖아요. 그 드림에 못 보시면 양떼가 쫙 가면 개가 그 길을 못 가도록 이어서 막 와탁 하고 그 가는 길이 좁은 길, 그 집사 중에는 쫙 다 가더만. <laughs> 저녁 되면 이제 한 군데 몰아넣어야 되니까. 양은 그런 게 있어요. 저녁이 되면은 이런 우레에다가 몰아넣는데 새끼 양은 이쪽에, 어미 양 이쪽에 따로 분리시켜놔요. 그래서 아침 되면은 이 문을 열면은 이 새끼 양들이 이제 밤새도록 젖을 먹어서 엄마 젖을 먹어야 되잖아. 6, 700마리 되는 엄마들이 있는데 지 엄마 찾아간다니까. 이게 양이, 이 양이, 이게 새끼 양이야. 뭐야? 무슨 야라고 이게? 새끼 양, 달.
달.
새끼 양이 아침에 일어나가 엄마한테 쫓아가 젖 먹는데 이게 바로 달성해보자. 통달할 달자 이게. 새끼 양 달. 이것도 또 이랬으면 되겠죠? 이랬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양이 안 되네, 그죠? 이건 죄인밖에 안 되잖아. 이래야 양이다, 그죠? 자, 그래서 양은 우리한테 털도 주고 고기도 주고 젖도 주기 때문에 진짜 좋은 거야. 순해서 좋고 우리한테 덕을 많이 좋고 그 양에 대해서는 굉장한 좋은 그런 신도 양을 아주 저기 이게 바로 상스러울 상을 만든다. 이 글자가. 이 글자가 상스럽다.
상스럽다는 나쁜 뜻 아닌가?
상스럽다는 건 좋은 겁니다. 그죠?
아, 좋은 게 된다고? 좋은, 좋은, 좋은.
자,
그럼 내가 불상스러워.
뭐 가다가 뭐 털이 부러졌다.
그거는 상.
우리가 뭐라 하나, 그거를.
이건 상스러운
상스럽지 못한 일을 뭐라 하지?
아, 진짜. 몰랐어.
불상사라잖아. 그 말 쓰는데 한 글자를 쓰라 하면 못 쓴다니까. 이런 불상사가 있나?
그 같이 상하지.
이게 불상사란 거야. 어? 어? 상스럽지 못한 일이. 상스러운 일은 뭐 우리 애가 뭐 대학을 합격했다든가 뭐 성숙해 뭐 상을 받, 그 상스러운 일 아니에요, 그죠?
아, 진짜. 몰랐네.
뭐 길상해가 집에 많이 붙여놓지요. 좋은 일만 많이 오라고. 자, 이게 상스러울 상사다. 양은 이렇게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양 나쁜 건 없어요. 딱 하나 있어요. 사람이 붙으면 나빠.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바로 거짓 양자야. <laughs> 사람부터는 무조건 안 좋아. 자, 그래서 오늘 상스러울 상이 나왔습니다. 여기 나와 있나요? 없지요.
귀신이 다 이거 행복도 그렇고, 그죠? 화도 그렇고, 귀신이 다르죠, 그죠?
상서롭다 이거는
자, 이게 상서로울 서자고요. 상서로울 상자다.
상서.
상스러운 일이 뭐라고? 상사. 물론 좋을 때 길사도 있죠. 흉사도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불길사가 아니고 불상사란 말이 여기서 일어난 거예요. 불상사. 좋지 못하, 상스럽지 못하니까 안 좋다. 사고가 났다. 이런 불상사가 있나? 아, 좋지 못하지. 자, 15분짜리 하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